안녕하세요. 스카이요가 쿨라입니다. 이 영상은 수리아 나마스카라 A를 수련하는 영상이에요. 영상을 보시면서 호흡과 움직임을 가볍게 연결해 보세요. 잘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함께 시작해 볼까요? 마시면서 두 손 머리 위로 합장, 내쉬면서 상체 숙여 우따나아사나. 마시며 고개 들어 아르다 우따나. 내쉬며 두 발 뒤로 플랭크. 무릎 대거나 차투랑가 바로 내려가요. 마시는 숨에 코브라 혹은 up dog 어깨 가슴 펴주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위로 들어 견상 자세에서 5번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마시면서 고개 들어 올려 한 발 한 발 앞으로 아르다 웃다나 허리를 펴주고 내쉬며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두 손 크게 원을 그려 머리 위로 합장. 내쉬는 숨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